3way 관련해가지고 또 썰이 있어요.
네.
이제 3way가 조작하다 보면은 편해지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고.
네.
근데 신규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좀 어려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게 또 막 며칠을 써보고도 적응이 안 돼가지고 막 하는 경우도 있는데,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나온 게 저번에 제가 얘기한 큐사이트거든요.
네. 네.
그걸 쓰면 상당히 좋은데, 사이드로 주면은 이제 이렇게 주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열어놓고는 경우도 한 번씩 있고, 그리고 잠궈놓고 이렇게 돌려줘야 되거든요.
네, 네. 네.
수액은 들어가게.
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렇게 놔두고 오는 경우도 있고.
왜 안 들어가지? 그러니까 잘 떨어지는 걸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챔버에.
그래서 항상 3way 할 때는 다 하고 나면 이렇게 돌려놔라고 얘기하는데, 한 날은 이거를 또 이상하게 끼우면은 이렇게 어긋나게 끼우면은 새거든요.
예. 예. 아, 뭔지 알아. 알아, 알아. 뭔지 알아.
환자분이 맞는데 죽죽하다는 거예요, 옆에 갑자기.
예. 예.
근데 줄줄 새고 있는 거야.
예, 예, 예.
<laughs> 환자분도 축축하게 전까지 몰랐어.
<laughs>
<laughs>
살짝 비틀어진 그 쪼매난 거기서 이제 예.
은근하게 막 있는 거예요. 수액 그거 하고 같이 좀 묽게 해가지고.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한때 난리 난 적이 있었는데, 3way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주의해야 됩니다.
예. 이거 저는 굉장히 획기적이고 쉬운 건데라고 생각했는데 어려워하는 학생들, 선생님들이 좀 있긴 하더라고요. 신규 선생님들 중에.
3way가 진짜 익숙한 사람들은 왜 저러지 그럴까 싶지만, 신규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다.
예. 3way를 잘 조작하면 약간 좀 클럽 DJ처럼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싹 조절하고 이렇게 싹 들어가고. 네.
이게 또 작아가지고 막 신경 못 쓰고 한다 보면은 다음 일할 게 막 쌓여있고 막 일에 쫓기다 보면은 이런 것도 하나 놓칠 수 있거든요.
네. 네.
또 한때는 tourniquet을 그대로 묶어놓고 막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처치는 다 했고 어떻게든 주사는 다 줬는데 tourniquet이 묶였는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이렇게 나중에 환자분이 팔이 저리 해가지고 언제 풀어주냐 해가지고
이제 보라색으로 팔이.
<laughs> 그런 경우도 있고.
예, 맞아. Tourniquet. 너무 이거에 신경 쓰다 보니까 라인이 되게 없는 사람한테 그런 실수가 생길 것 같아. 이거에만 너무 혈안이 돼 있어가지고 tourniquet을 까먹는 경우가 있지.
이거 다음으로 또 문제가 있는 게 라인 풀 드랍 시켜놓는 거. 우리가 확인하는 게 라인 잘 들어가는 걸 확인하려면은 일단 풀 드랍을 시켜보잖아요.
에, 에, 에.
수액이 아무것도 안 섞인 상태라면은 풀 드랍을 시켜보고 이게 풀 드랍 속도로 들어가고 있으면은 라인이 성공한 거다.
에, 에, 에,
그리고 풀 드랍을 했을 때 이제 바로 붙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에, 그렇죠.
천천히 틀어놓으면은 언제 확인할 수가 없어요.
에,
그게 반응이 느리기 때문에 그런 걸 딱 확인하고 깜빡한 거예요. 이렇게 사이드 줄 게 있고 하니까 이렇게 사이드 주면서 이렇게 풀 드랍 시켜놓고 와가지고 나중에 되니까 <laughs> 수액이 한 금 넣고 500이나 1리터가 한 번에 다 들어가면은 춥거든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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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홀쭉하게 또. 예. 차가워요.
<laughs> 팔이 시원한데 이러면서. <laughs>
아, 그거 잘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풀 드랍.
근데 이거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그 레귤레이터, 유량 조절기거든요. 근데 그거에 또 한계가 있어요. 응급실 같은 경우에는 풀 드랍을 시킬 일이 종종 있거든요. 근데 그 유량 조절기로는 풀 드랍을 시키면은 수액 세트 풀 드랍보다는 속도가 느려요. 제가 정확한 속도가 얼마인지 이렇게 보려고 했는데 수액 세트보다는 일단 느리다는 건 알겠는데 정확한 수치는 제가 잘 일단은 확실히 느리긴 느려요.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수액 세트 자체가 그 제품이 비용이 또 나오잖아요. 제가 알기로는 10,000원 가까이 하진 않지만 7, 8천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거를 수액 세트 하나하나마다 다 하게 된다면은 상당한 또 비용이란 말이죠.
그렇죠. 요거 풀 드랍이라고 해가지고 또 그 실수 얘기를 했었잖아. 이제 풀 드랍. <laughs> 그래서 저희는 메인 플루이드라고 하죠. 그거는 우리가 레귤레이터로 써요. 저희는 레귤레이터 쓰고 이게 또 문제점이 있어. 일단 풀 드랍 딱 해. 그러면은 이게 클램프는 다 열죠. 클램프 다 열고 이게 조절하는 도지라고 해야 되나?
네.
예, 도지가 있어요. 그래서 풀 드랍하고 쭉 잘 들어가요. 그럼 도지를 딱 다시 잠그고 딴 거 사이드 달고 하거든요. 그래서 도지 다시 안 풀어놓고 와가지고 한 개도 안 들어가게 하는 또 이런 또 실수가 있어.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잘 떨어지는지.
맞아요. 이런 실수들을 하면은 이제 실수를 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중요하지만은 이렇게 서로 이렇게 커버해 주는 그런 관계가 또 만들어졌다면은 상당히 좀 업무적 도움이 될 수도 같은데 그런 사소한 실수마저도 경우에 따라 사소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제 그런 실수마저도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고 이제 상대방 기분을 긁는 toxic한 그런 걸 하면은 상당히 좀 피곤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요 경우에서 커버를 엄청 잘 쳐주거든요. 우리 액팅들 레귤레이터 이렇게 딱 해서 잠궈놓고 안 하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그러면 이제 보호자분이 보다가 이거 한 개도 안 나오는데요 하면 이제 제가 나가요. 제가 가가지고 아, 진짜 보니까 잠겨져 있어. 이게 도지가 잠겨져 있더라고. 0으로 해놨더라고. 아, 환자분 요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돌리면 빨리 두두두둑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좀 일부러 좀 천천히 해놨어요. 하면서 다시 좀 제가 맞춰요. 아, 들어가네 하거든요. 그러면은 아까 이게 한 개도 안 났다니까 하니까 팔 한번 펴보세요. <laughs> 이게 펴야지 잘 나오네. 아, 그렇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좀 제가 좀 커버를 좀 쳐주기는 하는데 여튼 실수하지 마세요.
이제 거짓말 치지 않고 멘트를 칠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난 거짓말 좀 쳤어. 그 신뢰를 위해서, 환자분과의 신뢰를 위해서. 죄송해요. 네.
가서 일단 봐요. 이렇게 조절기를 만지잖아요.
네.
한번 제가 볼게요. 지금은 들어가죠? 팔 안 아프죠? 이러면서 막 붙지 않죠? 이렇게 딱 봐주면서 환자분의 관심을 딴 데 돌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잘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그건 또 잊는단 말이에요. 지금은 잘 들어가네요 하면서 이렇게 안심을 시켜줘요. 그러면은 보통 컴플레인을 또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일단 거짓말을 안 하고 문제는 해결했잖아요.
아, 예. 근데 이게 꼼수다, 꼼수 진짜로. <laughs> 씨.
거짓말 안 하는 게 중요하다.
예. 풀 드랍 요건 좀 꿀팁인데 나처럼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수액을 왜 응급실에서는 좀 빨리 줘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자, 500ml 로딩 합시다 이런 오더가 나요. 근데 우리가 중환자가 오면은 다른 병원 모르겠지만 저희는 NS 1리터, 1리터짜리 달아요. 근데 500만 주자 했으면은 또 풀 드랍 해놓으면은 잠깐 방심한 사이에 이게 또 다 들어간다거나 더 많이 들어갔거나 이렇단 말이야. 또 그 언제까지 들어가는지 신경 써야 되고. 그러면 저는 교수님 그러면 500 처방 하나 더 내달라 한 다음에 사이드로 그냥 달아서 이렇게 해버리거든요. 그렇게 잘 안 하고 그냥 줄 그어 놓고 500 기다리지 않나 보통?
네, 1리터. 네, 맞아요. 그걸 111 가서 체크해야 되고 이제 한 번씩 다른 뭐 중환이 오고 하면은 놓쳐가지고 조금 더 들어가거나 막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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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맞아. 사이드로 따로 메인 플루이드 안 떼고 커넥트 뭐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옆으로 그냥 이렇게 한 개 더 달아서 그것만 이렇게 3way를 싹 돌려가지고 쏙 주고, 그러면 나중에 IO 체크할 때도 편하고 더 들어가는 거 신경 안 써도 되고 계산할 때도 좋고. 여튼 이건 꿀팁이라면 꿀팁.
맞아요. 만약에 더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면은 의사쌤한테 막 이렇게 더 들어갔다 얘기하면은 보통 별말 없이 넘어가더라고요. 뭐 알겠다, 괜찮다면서.
왜냐면 보통 이니셜에 맨 처음에 그걸 많이 하니까 어차피 보통 혈압이 떨어져 있다거나 이러면은 그때 좀 많이 주잖아요. 근데 저분은 500 더 들어가고 더 안 올라왔으면 혈압이 또 더 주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보통 괜찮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 DKA 환자라던가 이러면은 또 다른 의미에서 또 이렇게 더 주는 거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여튼 이제 사이드로 500 더 준다거나 이렇게 하는 것 좀 개꿀팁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겠지만은 정말 유용하니까 여러분들 잘 써먹으세요. 야, 이거는 Super Thanks 받아야 된다 이건.
간단한 생각으로는 <laughs> 그런 거 infusion pump 쓰면 되지 않냐 하는데 아, 안 돼요.
아, 아니야. 아니야. Infusion 펌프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Infusion pump 하면은 딱 500 딱 줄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조작하는 거하고 또 infusion pump 비용도 있어요. 처방.
맞아, 맞아. 비용도 들고.
그리고 infusion pump용 수액세트 따로 있어요.
맞아, 따로 있어.
그래서 또 infusion pump가 또 오류도 간간히 난단 말이에요. 아무리 잘 세팅해도. 그런 거 생각하면은 좀 번거롭지 않을까, 비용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 시원하게 안 들어가. <laughs> 물기둥이 생겨야 된다. 그 물기둥에 그 챔버에 물기둥이 샥 이렇게 생겨야 돼.
보통 500을 얼마 만에 줄까 하면 그냥 풀 드랍 시키려고 하지 한 번에 다 주라 이렇게 그 infusion 이렇게 입력용 그건 안 되거든요.
예. 예.
Infusion 달면은 기록도 해야 돼요. 기록.
그 퍼지 그 눌러도 웽 하면서 똥똥똥똥 떨어지는 거 있거든요. 아니 시원해. 누르고 있어야 되잖아 또. 사이드로 달아서. 그러니까 그 필터 없는 걸로, 레귤레이터 도지 없는 걸로 생으로 샥 들어갈 수 있게.
꿀팁. IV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질문을 선정해서 영상을 통해 가지고 답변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Super Thanks 이런 거 해주면은, 응.
내가 급하다 이런 걸 어필할 수 있으니까 나는 그 궁금해서 버티지 못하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이제 차 한잔 하면서 얘기라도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 한잔 값이 딱 들어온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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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면은 중요한 약속이 있어도 지각 하나 있어도 댓글을 달아드린다.
아, 그렇지, 그렇지.
당장에 궁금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댓글로 질문을 올려주시면은 선정해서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